안녕하십니까? 디비메이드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 디비 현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업은 하고 싶어도 영업할 대상이 없어 영업인들은 여기저기 디비를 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요. 매일 업데이트되는 신규 사업자 자료는 어떠신가요? 영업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기간 이천이십일 년 십월 일일 십이월 이십칠일 동안이 디엠은 총 구만 구천삼십육 건이고 유선전화는 만 칠천육백팔십팔 건이며 핸드폰은 총 이천삼백칠십구 건입니다. 최근 일주일의 신규 사업자 일별 현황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는 천오백사십구 건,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는 천사백사십사 건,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는 천삼백팔십팔 건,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는 천백구십팔 건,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는 칠 건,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에는 삼십 건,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는 천이백이 건입니다. 최근 일주일 신규 사업자 상위 네 개 업종의 일별 현황 중에서 최대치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일 통신판매업의 사백칠 건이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디엠의 총합계는 사십사만 육천육백오십 건이고 유선전화의 총합계는 십만 오천사백십이 건이며 핸드폰의 총합계는 이만 천사백육십칠 건입니다. 디비 가격은 디엠 한 개당 십 원, 유선전화는 한 개당 오십 원, 핸드폰은 한 개당 백 원입니다. 원하시는 지역과 기간, 업종을 알려주시면 견적 알려드립니다. 자료는 매일 업데이트됩니다. 그리고 자료는 엑셀 파일로 보내드립니다. 또 다른 문의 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나 메일로 연락 주시거나 네이버 블로그에서 디비메이드를 찾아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